시민 대통합에 대하여 질문 드리겠습니다. 시장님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 이천십사 년 육사 지방선거 이후 이천 시민들은 둘로 나뉘어져 있는 실정입니다. 그 원인은 선거 때문인데 아직도 그 후유증이 남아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선거 과정을 겪으면서 시장님을 지지했던 단체와 시민, 그리고 상대 후보를 도와준 단체와 시민들이 공존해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시장님께서는 상대 후보를 간발의 차로 제치고 삼선 시장에 가까스로 당선되셨습니다. 선거 결과에 이천 시민들은 여야 구분 없이 내 편 내 편 가르지 않고 우리 조병돈 시장님 당선을 축하드린다며 진심 어린 환호와 찬사를 보내드렸습니다. 하지만 시장님께서는 삼선 시장 취임 이후 어떤 행보를 보이셨습니까? 시장님을 지지했던 단체와 시민들, 그리고 상대 후보를 도왔던 단체와 시민들을 둘로 갈라놓으셨고, 하물며 상대편을 도왔다는 이유로 불이익을 주시고 지금도 이 같은 상황이 계속 발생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시장님께서는 득표율이 낮았던 읍면동이나 시민사회단체들에게 도와주지도 않고 무슨 부탁을 하냐 라고 말씀을 하셨고, 모 단체에서는 당신들이 지지했던 모 후보한테 가서 부탁해라 라고 하시는 등 거침없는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듯 분열된 민심을 하나로 추스르는 대승적 행보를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이러한 시장님의 행동에 시민들은 많은 실망을 하였고 크게 마음의 상처들을 입었습니다. 이러한 시장님의 모습에 시민들은 이천시를 대표하는 수장의 언행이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황당하고 민망했다라는 말을 종종 하고 있습니다. 저득표 지역이나 단체 또는 다득표 지역이나 단체 모두 똑같은 이천 시민들입니다. 시장님을 지지했던 시민들만을 위한 행정이 아니고 모든 이천 시민을 위한 공정한 행정을 펼치셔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께서는 늦으셨지만 남은 임기 동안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입었던 시민들을 보듬어 주시고 이미 승자가 되셨으니 모두 다 알아야 된다고 본 위원은 생각합니다.
지금 또다시 내년 육 일삼 지방선거를 앞두고 서로 갈등과 시기하고 미워하는 분위기가 서서히 싹트고 있습니다. 선거를 앞두고 반목과 갈등은 피할 수 없는 것이라 생각됩니다만 최근 각종 행사장에서 보여주신 시장님의 행보는 또다시 갈등과 반목을 부추기고 있다는 우려감이 앞서서 본의원은 걱정스러운 마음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시장님께서는 최근 착공식과 기공식 그리고 각종 행사장에서 임기 동안의 실적을 홍보하시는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계십니다. 게다가 축사를 하시다가 특정 정당의 후보자들만 소개하실 때가 간혹 있습니다. 이러한 시장님의 행보는 배려와 양보는 없고 또다시 시기와 질투, 갈등과 반목만을 생산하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시장님께서는 시정연설에서 공직자들의 엄정한 중립과 선거 사무의 공정한 추진을 강조하셨지만 정작 시장님 본인은 전혀 반대의 행보를 보이고 계십니다. 이러한 시장님의 언행에 많은 이천 시민들은 걱정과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시민들을 안심시키시고 오로지 시정에만 전념하셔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께서는 시민들의 염려를 불식시키시고 둘로 가려진 이천시를 하나로 통합하고 시민들을 대동 단결시키실 계획이나 복안이 있으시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시장님의 이러한 광폭 행보에 혹시 차기 총선을 염두에 두시고 활동을 하시나 궁금해 여기는 시민들이 다수 계시는데 시장님께서는 이에 대한 입장 표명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시민 간 갈등 해소와 대통합 방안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선거의 승리를, 선거는 승리를 향해 마주보고 달리다 충돌하는 치킨 게임이나 마찬가지여서 선거를 치르는 곳이면 어느 곳이나 갈등과 분열이 있기 마련이고 우리 지역 역시 지방선거로 인한 후유증이 크고 깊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지방선거 이후 승자나 패자 모두 지역발전이라는 공통의 목적의식을 가지고 대화합과 통합의 실현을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몇 가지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시민소통의 날을 지속적으로 운영함으로써 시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지난해에는 민관군이 모두 함께 이천시민 대한마음 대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올해에도 민생 현장을 돌아, 돌며 찾아가는 읍면동 소통 간담회를 개최해서 시민의 목소리를 듣고 시정에 담으려는 노력을 계속해왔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모두가 함께 시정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열린 행정을 추진하겠고 이와 같은 노력은 임기 다, 다하는 날까지 지속될 것입니다. 선거에 있어서 안 도와준 단체에서 도와달라고 하면 핀잔을 주거나 표가 나오지 않는 읍면동에 대해서는 사업을 차등 지원해 주었다는 질의에 대해서는 핀잔을 주거나 사업을 차등 지원하였다는 말씀에는 동의할 수가 없고 일부 단체에 대한 편견을 둔 사실도 없음을 말씀을 드립니다. 올해도 삼월과 시월 이 회에 걸쳐서 읍면동 소통 간담회를 실시하면서 시민 누구든 어느 시민의 목소리도 소홀한 적이 없고 적극적으로 해결하고자 노력했습니다. 또 각 읍면동별로 차등 없이 공정하게 예산을 지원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각종 행사나 기공식, 준공식 등에서 특정 정당이나 후보를 소개할 때 참석한 분들은 후보나 정당에 관계없이 모두 소개했다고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유감스럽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차기 총선에 대한 입장 표명은 시장을 차기 총선으로 유도하기 위한 발언으로 생각이 됩니다. 시장으로서 남은 임기 동안 가장 열심히 시정을 위해 노력하고 일한 시장으로서 시민들에게 기억되고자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차기 총선에 대해서는 생각해 본 적도 없고 이러한 발언은 시장을 음해하려는 의도가 아닌지 의구심이 듭니다. 시장으로서 앞으로도 시정에 전념해서 시민 모두가 함께 시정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열린 행정을 추진하겠소 하겠으며 이와 같은 노력은 임기 다하는 날까지 지속될 것입니다. 여기 계신 의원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노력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립니다.
미디어 연합 마이티비.